안녕하세요. 세입자 보호 중개사 타이밍 부동산의 김 대표입니다. 신림역 약 5분, 임대인은 1000에 60일, 관리비 10만원을 원하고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가 있는 원룸은 방들이 대체로 좁은 편인데 이 원룸은 많이 넓은 편입니다. 그래서 가격도 살짝 비쌉니다. 혹시라도 저희 원룸 설명에 궁금하거나 더 알고 싶으신 것이 있다면 댓글 주십시오. 보는 즉시 바로바로 열심히 답글 올려드리겠습니다. 옆에 건물과는 약 5m 이상 떨어져서 막 어둡고 답답하지는 않네요. 원룸의 3대 핵심 옵션은 애냉새, 에어컨, 냉장고, 세탁기인데요. 이 세 가지는 비싸고 대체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. 나머지 수납장, 책상, 전자레인지 등 생색내기 옵션은 가격이 싸고 인터넷 쇼핑몰에 대체재가 참 많아서 별로 안 중요합니다. 요즘은 이런 수납장, 책상, 의자는 물론 전자레인지까지 치워달라는 분도 많습니다. 하지만 이 원룸처럼 붙박이로 된 경우는 치워드리기 어렵습니다. 신축들의 현관문 앞 신발장은 이렇게 길고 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